아우, 이거 혼자 있으니까 서울에 집에 왔습니다. 서울에 왔는데 이 김치를 하나도 못 먹겠네. 이거 다 버려야 되네. 내가 고생해 있다가 지금 밥해 먹으려고 지금 <laughs> 까치가 지금 밥하고 있습니다. 아, 혼자 있으니까 이거 집이 엉망이래. 엉망이 돼가지고 청소 좀 하고, 예. 옷 정리 좀 하고 지금. 아, 개판이네, 개판. 집이 뭐 해줘야 먹고 이래 하지. 저는 이제 아침 이거 아침에 이거 먹고 있으니까 이거 먹으려고. 예. 어제 시장 봐왔어요. 김치는 다 버려야 돼요. 여기 정리해놓고 고성에 가야지. 여기 있다가는 좀 그렇네요. 감기들 조심하세요. 지금 감기가 유행이야. 오늘 교회 갔는데 감기가 엄청 심해요. 감기들 조심하세요.